캐서디 비행 청소년 콜. 아, 그러네. F, 심지어 F도 아니야. F 마이너스야. 비행 수준이 아니야, 이 정도는. 이거는 오히려 일부러 이런 거죠. F 마이너스 아무나 받을 수 있는 점수가 아니에요. 대학교에서도 여러분들 그 F 받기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교수님들이 LI 엿먹어라 D 주는 경우가 있어요. 재수강도 못하게. <laughs> 괜찮은데요?
총에서 연기 나는 거 보여?
뭐야, 이게 학생 컨셉이라서 담배가 아니야. 왼쪽 밑에 초상화 보이세요? 초상화? 새싹 물고 있어. 새싹. 학생이라 담배를 물면 안 되잖아. 그런 디테일이 있네. 이거 봐. 이파리 물고 있죠? 근데 죄송한데 학생이 담배는 피면 안 되는데 총은 쏴도 되나요? <laughs> 차라리 담배를 피는 게 낫지 않나요? 아, 미국이라고요?
부리는 법이지.
그렇군요. 2학년 카모리. 이거 귀엽다. 머리핀 보소 이거. 쿠나이 대신에 이게 뭐야? 만년필 던지는 거예요? 너무 잔인하신데? 차라리 쿠나이를 던지시지? 아! 헐. 노트잖아 이거. 미쳤다. 이거 뭐야, 한조 겐지야 이거? 이건 진짜 귀엽다. 괜찮은데요? 근데 손이 왜 이렇게 두껍냐? 손이 얼굴만한데? <laughs> 2학년 루이즈. 진짜 지존 2학년 같다. 딱 2학년의 도서관 사서 느낌 세게 나네. 같은 반에서도 이렇게 안경 착 올리면서 반 총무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 지존 J다. <laughs> 근데 I야. 보통 이러면 ISTJ야. 이런 사람. 반장 76. <laughs> 왜 솔저는 다 이런 이미지일까? 지존 ESTJ 같다. <laughs> 무기. 그 무슨 과자 같은데 이거 뭐지? 초코하임. 그래, 약간 초코하임 냄새도 좀 나. 이거 봐. 이거 봐, ESTJ. 죄송한데 너무 그냥 솔저 스킨. <laughs> 약간 킹 받는 스킨이긴 하다. 신입생 태오민. 야, 색감 이쁘다. 보라색 봐. 머리도 약간 투톤. 진짜 딱 그 마법학교의 딱 그 표본 같은 느낌이다. 얘는 신입생이네. 그럼 얘가 더 나이가 많네요. 2학년. 반장이니까 3학년. 신입생 1학년. 그래서 좀 싹바가지가 없구나 얘가. 패기가 넘쳐가지고. 근데 잘 뽑혔네. 이 보라색, 파란색, 그 입에 핑크색 이 색감이 굉장히 이쁘네. 손톱도 보라색이야. 건방지게 감히 고등학교 1학년 손톱에 말이야. 다. 특히 내가 스타디움 유저다 하시는 분들은 스킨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 3인칭으로 볼 수가 있다, 이 캐릭터를. 그러니까 이 스킨이 있으면 더 이쁘지. 마음에 들어. 이뻐. Good.